여러분 안녕하세요. 백투더 동네.
동네.
야, 시간 추적자 서금입니다. 오늘도 시간 동행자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강진모입니다.
야, 반갑습니다, 회장님.
네.
아니, 지난주에 방송이 나가고 난리가 났어요.
아, 그래요?
어쩜 그렇게 시간 동행자가 말씀을 잘하냐. MC가 쿵짝이 둘이 쿵짝이 짝 맞는다.
그죠.
그리고 심지어 저희 어머님은 어머, 금이야, 네 자리가 위험하더구나. 말씀을 너무 잘하신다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어쩔 겁니까, 회장님?
또 3회 찍어야죠.
네. <laughs> 저희 최선을 한번 다해봅시다.
<laughs> 네. 아, 네, 네.
아니, 지난주에 이어서 저희가 또 사직동을 낱낱이 또 파헤치러 왔잖아요.
네. 음, 음.
저희가 나와 있는 이곳은 또 어딘가요?
여기는 청주 아트홀입니다.
오, 청주 아트홀.
네. 지난번에 보셨던 예술의 전당, 물론 이제 관리를 같이 하지만 여기는 이제 이게 바로 옆이 서원구청이거든요.
네. 네. 네.
구청 옆에 있던 원래 시민회관 자리, 청주 시민회관이라고 정말 그야말로 여기가 예술의 전당을 대체하던, 예, 왕년의 최고의 극장.
아. 네. 야, 그럼 예술의 전당이 생기기 이전부터 여기서 그러니까 뭔가 문화와 예술이 스물스물 피어오르던 그곳이었네요.
이전에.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뭐 시간 여행을 해보면 이 시민회관에서 공연을 하면 인근 대전 천안에서도 보러 왔어요.
오. 네. 야.
그 정도로 그 당시 시민회관이 있을 때는 주변에 이만한 시민회관만한 극장도 없었어요.
네.
그럼요.
없었고, 와, 그러면,
우리나라가 진짜 많이 발전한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시민회관이 이 아트홀로 바뀌게 되고, 지금 아시겠지만 뭐 여기 주변에 세종, 대전, 천안 쪽이 워낙 또 좋은 극장들이 계속 짓다 보니까 지금이야 이제 좀 자리를 많이 내주게 됐죠.
네. 네. 아유, 그래도 뭐 여기가 이제 문화에 어떻게 보면 좀 씨를 피우게 된 그 아지랑이를 피우게 된 그 자리니까 그래도 어우, 굉장히 여기 멋지네요, 회장님.
네, 그렇죠. 네, 공을 들여서 만들었죠.
네.
그래서 여기도 이제 여기 부속 시설이 많은 건 아니고요.
오.
아트홀 단독 공간이고 연습실이 있고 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제가 지난번 주에 예술의 전당 구경할 때 너무 신났거든요.
네, 네네.
오늘도 여기가 그러면 저희를 위해서 열려 있나요?
그럼요. 네, 네.
정말로요? 그럼 또 같이 한번 구경 가볼까요?
네, 한번 보시죠.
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보실까요? 네.
이야.
자, 회장님, 저희가 지금 무대에 딱 섰습니다.
네.
야, 아니 여기도 굉장히 훌륭한데요, 공연장이?
대공연장과는 느낌이 어떠세요?
대공연장은 사실 좀 압도를 당하는 느낌이었다.
예, 예, 예,
그 사이즈나 관객석에서. 근데 여기는 좀 아기자기한 듯한데 그래도 정말 작지 않다는 느낌이 확 와요.
예, 작지 않다는 느낌이 있죠. 예, 그런데 여기 보시면 뒤에 이렇게 고정식으로 되어 있죠.
네.
이게 다예요.
네.
더 이상 <laughs> 확장이 안 되죠. 대공연장은 여기 무대 밖으로도 공간이 많았는데 여기는 이게 다죠.
맞아요. 앞뒤로도 그렇고.
예.
오, 야.
그리고 객석도 절반 정도, 여기가 700석 정도 되니까 예술전당의 절반 미만인 그런 중규모의 콘서트홀이 되겠습니다.
네. 절반 정도?
700석이 작진 않아요, 근데.
맞아요. 근데 700석이 따지고 보면은 꽉 차면은 굉장히 많잖아요, 관객들이.
예. 그쵸. 예.
그럼 보통 여기 극장에서 청주 이 아트홀에서는 어떤 공연이 주로 무대에 서나요?
아, 여기는 아무래도 음악 공연 같은 걸 하기에 최적화된 무대라고 볼 수 있고요. 예를 들어 연극을 하기에는 조금 힘든 구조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무용을 해도 여기 바닥이나 이렇게 고무판 같은 걸 깔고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조금 힘들다 보니까 약간 음악당 같은 느낌, 음악이나 이제 그런 약간 발표회라든지 이런 걸 할 수 있는 그런 복합적인, 예를 들어 무슨 여성단체 무슨 컨퍼런스 이런 걸 한다.
네.
이런 것도 여기서 진행을 봤어요. 네, 그러니까 공연에 다양한 걸 할 수 있죠.
야. 그래도 다양한 공연들을 여기서 접할 수가 있는데 이게 좀 좋은 게 극장이 조금 작으면은 무대에 많이 서 보셨잖아요, 회장님이.
네네. 네. 네, 네.
잘 보이잖아요, 관객들이.
바로 앞에 있죠.
바로 앞에 있고 하니까. 야, 아, 그래요?
안 좋습니다.
<laughs> 왜요? 얘기 좀 한번 해주세요.
<laughs> 여기서 노래하는데 바로 앞에 있잖아요. 진짜 무대와 객석이 1m밖에 안 되다 보니까 좀 예를 들어 노래를 할 때 이렇게 침이 탁 튈 수 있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럼 죄송하더라고요. 이게 바로 앞에 있으니까 예를 들어.
네.
그리고 표정이 너무 리얼하게 보이다 보니까 저번에 제 독창을 하는데 제 앞줄에서 아는 친구가 졸고 있더라고요.
아이고야, 친구분이 왜 그러셨을까?
그래서 너 왜 졸았냐 했더니 그게 보이냐고. 근데 여기는 보이는 극장이에요.
맞아요. 잘 보이는 구명, 네.
<laughs> 그러니까 잘 보여서 좋은 점도 있고 또 여기서 이렇게 울림이 좋다 보니까 저기 2층까지도 그냥 잘 전달이 되고 뭐 그런 좋은 점도 있습니다.
네.
<laughs>
아니, 그럼 여기 말고도 또 다른 좀 우리 회장님께서 자랑해 주실 만한 공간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대공연장 같은 경우는 주변에 그 대기실이 4개가 있었잖아요.
네.
근데 여기는 조금 특이하게 돼 있어요. 이쪽 무대 양쪽으로 조그만 대기실들이 아까 봤던 대공연장의 작은 규모가 있고요.
그래요? 네.
2층에 대기실이 또 따로 따로 있는데 그게 훨씬 좀 잘 돼 있어요.
네. 아, 그래요?
그래서 뭐 안쪽은 좀 그렇고요. 우리 2층에 있는 새로 최근에 리모델링한 한번 그 대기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아, 안 볼 수 없죠.
네, 네, 너무 깔끔하게 지었습니다.
리모델링 했는데. 가시죠.
한번 가보시죠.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쪽으로 가면 될까요? 가시죠.
여기가 뭐냐 하면 옛날 청주문화원 있던 자리에 지금 흥덕문화의 집이 있어요.
네.
흥덕문화의 집 여기 바로 밑에입니다.
밑에 있는 거고요.
네.
와.
그러니까 1층 흥덕문화의 집, 네, 여기 2층이 이제 청주아트홀 새로 만든 대기실.
집? 이게 2층. 새로 만든 대기실.
네.
굉장히 좋네요.
네, 여기는 이제 그냥 이렇게 뭐 좀 그냥 대기할 수 있는 거고, 이쪽은 좀 큰 방, 우리가 얘기하면 큰 대기실.
좀 쉴 수 있는 큰 대기실. 어디 보자.
여기 보시면 그죠? 그죠?
우와!
<laughs>
야, 아니, 진짜 리모델링을 기가 막히게 했네요, 여기.
예. 그래서 이제 1층까지 이제 흥덕문화의 집이 이제 내년에 딴 데로 나가거든요.
네네.
그럼 여기 1, 2층 전체가 이제 연습 공간이나 이제 이런 공연을 준비할 수 있는 공간으로 바뀌기 때문에 청주아트홀을 조금 더 잘 쓸 수 있겠죠.
오. 네.
아마 이제 여기 바로 또 구청이기도 한데 이런 복합적으로 문화 공간으로 더 사랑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네. 야, 그렇게 되면은 이제 관객분들도 더 많이 오실 테고, 우리 무대에서는 뭐 배우들이나 음악하시는 분들, 이렇게 성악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편리하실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아까 보셨지만 청주아트홀이 약간 음악 위주의 그런 공연을 할 수 있는 거라면 지금 연극이라든지 국악이라든지 무용이라든지 그런 좀 좋은 소공연장, 중공연장 규모가 좀 더 생기는 게 바람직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네. 네.
우리가 시간 여행을 하고 있지만 옛날에는 극장이 많지 않아도 행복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몇 번 안 되는 공연을 보면서 행복했던 것 같은데 요즘은 TV나 휴대폰 같은 걸로 너무 많은 걸 접하다 보니까 좀 감동이 없는 시대?
맞아요.
뭐 새로운 걸 봐도 새롭다 이런 게 아니고 나 유튜브 뭐 어디서 봤다.
어. 아, 어디서 매체에서 봤다.
예, 그리고 금방 검색해가지고 신비감이 없죠.
음. 음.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끊임없이 이런 인프라나 이런 걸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 게 또 사실이고요.
음.
네.
아, 야. 와, 우리 또 예술계 우리 선배님 아니겠습니까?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야, 그러면은 이제 여기를 받고 또 어디 소개시켜 주실 곳 계시나요?
말 나온 김에 여기 1층에 흥덕문화의 집을 한번 가보면 어떨까요?
네. 아, 그래요?
네.
문화의 집에는 또 그러면 뭐 재미난 게 있나요?
이 문화의 집이라고 하는 게 이제 두 개가 있어요.
음.
예, 청주 문화의 집이 있고 흥덕 문화의 집이 있는데, 이제 각각 이렇게 시민들에게 좀 더 친밀하게 이렇게 뭐 배울 수도 있고 또 뭐 이렇게 서로 소통도 하고 그런 좋은 공간이거든요.
네. 가깝게. 음. 음. 야, 여기 시민들을 위한 공간이라서 그런지 뭔가 좀 아기자기한 느낌도 나는데?
그쵸. 예.
저는 좀 신기해요, 회장님. 요즘 말로는 이제 레트로스러운 옛날 포스터들, 뭐 테이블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쵸. 예, 이게 이제 불편한 음악 다방 이렇게 해서 불편을 좀 이렇게 슬기로운 불편놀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죠?
네. 어, 어, 네, 네.
그러니까 약간 서민들, 시민들이 즐길 수 있는 그런 문화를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
그래요? 아니, 이게 좀 궁금한 것 같은데 여기 또 분명히 누가 계실 거란 말이죠.
<laughs> 그쵸.
제가 또 이렇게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계세요!
관장님.
관장님 계세요!
관장님 잠시만 나와주세요.
아이고, 예.
아유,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관장님 여기 중간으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쪽으로 오시겠습니까? 네.
네, 아, 네. <laughs> 제가 가운데로
야, 이렇게 네,
네.
가는군요. 네.
가운데로 여기
아, 네.
그렇죠. 예.
주인공이시니까.
아닙니다. 저희 문화예술 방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일단은 저는 이 저희 또 회장님께서 저를 이렇게 데려다 주셨는데, 아니, 이곳은 어떤 곳인지 저는 처음이거든요.
네. 네. 음, 네.
좀 소개 좀 한번 해주세요.
네, 처음이시라니까 제가 잘 안내를 해드릴게요.
네. 네.
흥덕문화의 집은 생활 속의 문화 체험 공간이라고 얘기를 해요.
음.
그래서 보면 이제 나와 내 친구 그리고 이웃이 일상에서 문화를 만나는 곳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야, 그러니까 여기는 정말 우리 이웃들이 편하게 와서 뭔가 문화 체험을 즐기고 축제가 있으면 그런 것들을 즐기는 공간이군요.
네, 네. 그렇죠.
야.
네. 그러니까 저희에게 집이란 곳이 가장 편안한
오.
음,
곳이잖아요.
음.
그런 것처럼 여기도 이제 문화의 집이니까 집처럼 거실처럼 편하게
음.
음.
오셔서 문화를 즐기시라는 의미에서 제공되는 공간입니다.
그렇죠. 문화회관이 아니고 문화의 집입니다.
네, 공간입니다.
아니, 어쩐지 들어올 때부터 집처럼 너무 편해가지고
음,
아,
신발 벗고 양말 벗으면서 들어올 뻔했잖아요. <laughs> 놀라가지고.
아이쿠, 아이쿠, 네. <laughs>
아니, 저 궁금한 게 있어요. 여기 보니까 뭐 슬기로운 불편놀이 막 뭐가 있고 레트로스러운 옛날 정말 포스터들 뭐 장난감들 만화책들이 있는데 저건 뭔가요 또 관장님?
네. 음, 네, 네. 아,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문화의 집에서 다양한 행사들 그리고 이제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저희가 올해는 저희 그 주제가 슬기로운 불편놀이에요.
음. 네.
그래서 이제는 저희가 편하게 많이 즐기던 시대들이 있었잖아요, 지금까지는.
너무 편했죠.
그래서 네, 지금은 자연과 이웃과 그리고 저희 이제 어쨌든 저희 지구, 우리
음, 음,
음.
동네 이런 것들이 이제 공존하는 그런 문화를 좀 만들어내지 않나.
음.
조금은 불편하더라도
음, 음.
음.
조금은 슬기롭게 그런 놀이들을 좀 즐겨보자 그런 취지에서 조금은 좀 과거로 좀 돌아가 보는 게 어떨까 그렇게
그렇죠.
음.
생각을 해서 축제를 준비했어요. 되게 재밌는 에피소드는 저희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저희 연령대가 다양한 분들이 오시거든요.
네.
그래서 20대부터 60대, 70대까지
네. 음.
예.
오시는데 저희 이렇게 그 음악다방을 준비를 했는데 이분들은 음악다방을 모르시더라고요.
음.
다방이 뭔지, 음악 다방이 뭔지.
네, 다방도 모르시고
어,
옛날 음악 다방에 LP판
저희가 그렇죠.
어,
네,
틀고, 그 추억을 모르지, 공유를
맞아요.
네.
못하는 거지. 예.
DJ가 음악을 틀어준다고 하니까 그게 무엇인지를 잘 모르시더라고요.
음. 그걸 모르니까,
<laughs>
생소하구나, 젊은
그걸 모르니까
네,
친구들은요.
추억 여행이 안 되지.
아유, 근데 저는 슬프게도 안 해요, 뭐.
네,
저는 왜 아는 거죠? 알죠, 알죠.
네.
에,
음악다방을 모를 리가 있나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TV에서는 이제 보셨거나 아니면 이제 부모님 세대, 부모님들에게 들었거나 이래서 알고는 있는데, 그러니까 본인들 경험하지 못한
네. 음, 음,
그렇죠.
그런 거죠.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적어서 메모를 해서 DJ에게 주면은 DJ가 이제 음악을 틀어주는 이제 그런 행사를 지난주에 준비를 해서 지금 그 흔적들이 좀 남아 있습니다.
네. 맞아요. 네.
그러면 요거는 이제 캘리그래피 작품이에요.
오, 요, 이쁘다.
손으로 쓰는 이제 글씨여서 이분들이 네, 너무 예쁘죠.
네.
엽서를 만들어서 여기 전시를 하셨는데 엽서 만드셔가지고 선물을 하시기도 하고.
와, 오늘 전문가 진짜 그림 그리시는 분들이 그리신 것 같아요.
네, 깜짝깜짝 놀래요.
오, 네.
저희도 보면은. 요거는 이제 자수.
와.
네.
이야, 제가 좋아하는 제 스타일.
<laughs> 자수도 너무 예쁘죠.
네.
네.
이거 지금 쿠션에다가 이렇게 너무 예쁜데요.
네.
이거 쿠션이고 여기는 이제 주머니, 티슈 각 등등 해놓고.
네. 주머니. 네. 바늘방석도 있고.
아, 회장님, 저희가 또 이동을 했습니다. 저희가 어디 나왔죠?
청주체육관입니다.
이야, 바로 이곳이 청주체육관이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이야, 청주체육관.
청주체육관. 예. 글씨가 이렇게 앤틱하죠?
네, 아우, 되게 진짜, <laughs> 아니, 그래도 이 황금색이라서 아주 한눈에 띕니다.
예. 근데 규모에 비해서 너무 글씨가 작지 않나? <laughs> 네. 그렇죠. 예. 예. 이게 이제 옛날에는 이런 실내 시설이 없다 보니까 여기서 뭐 대규모 종교 행사라든지 많은 군중이 모이는 이런 행사 다 여기서 했어요.
아우. 네네.
예, 추억이 담겨 있어요.
오, 야, 추억이 많이 담겨 있는 그런 곳이네요.
예. <laughs> 와가지고 새벽에 뭐 하면 새벽에 줄 서서 하기도, 여기 또 앞에 보면 다 이게 관광버스지 않습니까?
맞아요.
이 완전 관광버스의 그 천국, 요람, 다 여기서 출발합니다.
관광버스가 많아요.
거의.
아니, 그러면 이렇게 관광버스가 많고 차들이 많다 하면 지금 뭐 시즌이라는 얘기인가요, 혹시?
예. 아, 그거보다는 뭐 예를 들어 결혼식 같은 데를 가면 어디 이제 모여서 같이 가잖아요.
네. 네.
그럼 뭐 청주 실내체육관 앞 출발 <laughs> 딱 적혀져 있어요.
여기가 집결지구나.
여기가 바로 거기예요. 예.
야.
예, 이만큼 많이 주차할 데가 없고, 그래서 지금도 그래도 여기가 많이 선호가 되죠.
네.
예.
아니, 저희가 지금 이렇게 체육관 앞에 나왔는데, 네.
체육관인데 어떻게 한번 운동을 한번
아, 저기 오늘 저희 여기서 운동을 하나요?
모르겠어요. 예, 우리 예, 지금 PD님이 무슨 말씀해 주실 것 같은데.
아, 그래요? 네. 그래요? 아, 그러면은 잠깐만 뭐 여기 또 이제 지금 뭐 농구장도 있고 뭐가 많다고 하니까 좀 한번 몸을 풀게요.
예. 네, 네.
제가 또 이렇게 또 하고 덩크슛!
네. 아, 노력하시네 또.
<laughs> 아, 제가 또 먹고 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
예. 네. 네. 예.
아니, 아까 그리고 저희가 오면서 막 담소를 또 나눴는데 여기 굉장히 위에 천장이라고 해야 되나?
음. 음.
독특하다고 제가 들었어요, 회장님.
네.
지금은 이제 농구를 이제 지금 우리 지역 연구 프로농구 팀이 이제 들어와 있고요. 그래서 여기 안에 들어가 오시면 이런 복합적으로 이제 지은 거기 때문에 보면 되게 외관상 오래됐죠, 그죠?
네. 네. 네네, 조금 오래된 것 같긴 해요.
예. 예, <laughs> 여기도 사실 좀 새로 지으면 좋겠는데, 예, 하여튼 좀 공간이 오래된 거 치고는 그래도 이렇게 계속 꾸준히, 여기 뒤에는 바로 또 야구장이 있고, 예, 예, 그쵸.
네. 여기 뒤에는 야구장이 있고요.
잘 하지 않는, 예, 야구장이 또 있고요. 하여튼 제가 봐서는 충북도 이런 스포츠 시설이 좀 많이 갖춰져야 될 것 같은 생각은 들어요. 예. 꿀잼 도시를 만들겠다. 그럼 이제 꿀잼 도시 중에 하나가 이런 그냥 자연스럽게 시민들이 스포츠를 즐길 수 있고 문화예술도 즐기고, 이렇게 시민들이 그 아까 문화의 집 같은 데서 자기들이 이제 할 수 있는 것들을 아까 직지 거기서 보셨죠?
네.
1인 1책 해가지고 그런 시민들이 자기의 평생의 꿈을 이뤄나가는 그런 도시가 꿀잼 도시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그 중에 하나 이런 스포츠 시설도 너무 낙후됐고, 우리 여기 야구장에 한화 이글스 안 오잖아요. 이글스 왜 안 오느냐? 야구장이 엉망이니까 안 오는 거예요.
아, 아이고야.
예, 정말이에요, 정말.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정말 예산이 따르기 때문에 예산 문제가 있지만 최대한 노력을 해서 우리 도민들이 좀 이렇게 마음껏 스포츠 문화도 즐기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야, 우리 청주 시민들이 즐길 날이 곧 오리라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그럼 또 이제 꿀잼 도시 여기가 끝이 아니잖아요. 아까 또 저쪽에 미술관이 또 있다고.
그렇죠. 네. 미술관이 있죠. 미술관, 예, 저기 바로 KBS 방송국 하던 그 자리를, 예, 이렇게 미술관으로.
네. 네. 아, 미술관으로.
네.
또 제가 또 꿀잼 도시, 꿀잼 이런 코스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또 우리 또 동행자에 또 따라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저쪽에 가면 이제 미술관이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오. 아, 회장님, 저희가 드디어 청주시립미술관에 왔습니다.
네.
이야, 와, 여기 멋있네요.
멋있죠? 네.
그리고 이제 약간 안쪽에 있어서 그런지 약간 아늑한 느낌도 좀 드는 그쪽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그렇죠. 동네 안쪽에 이렇게 들어와 있어서 아늑한, 진짜 아늑한 느낌이 들죠?
네. 네네, 이렇게 약간 감싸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산이.
예. 예. 네, 맞습니다.
자, 바로 이곳이군요, 회장님.
그렇습니다.
요. 야, 저희가 이제 본격적으로 구경을 하기 전에 청주시립미술관에 대해서 좀 회장님 소개 좀 한번 해주세요.
네. 네.
어떤 곳인지.
네. 여기는 그 원래 KBS 청주방송 총국이 있던 자리예요.
여기가 원래 방송국이 있던 자리예요?
그렇죠.
오.
그래서 여기 제 어릴 때, 그 어릴 때의 청주 분들을 기억할 때 뭐 누가 누가 잘하나라고 하는 동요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거기 옛날에는 방송 출연이 꿈이었잖아요.
<laughs> 맞아요.
그 예선을 하면 줄이 쫙 줄을 서서 여기서 이제 제가 아는 뭐 저기 이제 저기 MC는 계속 떨어진 거예요.
이야. 네.
몇 번 떨어지니까 그 담당 PD님이 너 오지 마 이렇게 해서 그게 상처를 지금 최근까지도 얘기해요.
헉, 어머나, 아이고야, 우리 꿈나무한테. 최근까지도.
예. 근데 그런 이 KBS 방송국이 제일 먼저 생긴 방송국인데 이 자리를 리모델링을 한 거죠.
아이고. 네. 와, 미술관으로.
미술관으로 재창조가 됐어요. 그래서 2016년 7월에 여기를 개관을 하면서 제가 개관식 때 축가를 불렀습니다.
신기하다. 네. 네. 이야, 아니, 이거 정말 제가 따라다니기를 정말 잘하고 있네요.
<laughs> 네. 근데 미술관에 전시를 보러 와야 되는데 또 노래를 하러 왔죠.
또 그런 역사가. 네. 이야, 하여튼,
<laughs> 이게 저는 이게 좀 직업이 별로 안 좋은 직업인 것 같아요.
야, 아니, 그래도, 아니, 우리 관람객들은 얼마나 좋아요. 노래도 듣고 전시도 보고 일석이조였을 거죠.
아, 그렇죠. 이제 한 6년 정도 이제 지난 건데요.
음, 음, 음,
이제 좀 자리를 잡아가는 것 같고, 미술관이 뭐 대청호에도 있고, 이제 시에서 운영하는 미술관이 뭐 창작 스튜디오도 있고 한데, 그래도 다들 이제 부족하다 이런 말씀하세요.
음, 네. 음,
그래서 이제 미술관이 적다 보니까 이제 개인적인 스튜디오, 그런 개인적인 이제 미술 전시관 이런 걸 통해서 활동을 좀 많이 하죠.
음, 음, 음.
참 그런 거는 우리가 봐서는 미술관이 하나 있으면 안 돼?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라, 예, 너무너무 부족한 거죠.
맞아요.
<laughs>
야, 우리 청주 시민들이 정말 이 문화와 예술을 즐기는 그런 시민들인가 봐요.
예. 그렇죠.
야, 회장님, 그러면은 또 어떠한 것들이 전시가 돼 있는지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네.
또 한번 좀 구경하면서 얘기를 해도 될까요?
네. 안에 들어가서 보셔야죠.
네, 아우, 이야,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시죠. 네. 들어가 보시죠.
야.
여기 1층에 있는 이제 좀 이제 메인 전시관이고요.
음,
그래서 여기 오시면 이제 그 시간대마다 뭐 예를 들어 이게 한 달 뭐 이렇게 하는데 보통 전시를 그렇게 하잖아요, 그죠?
네. 맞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작품들이 잘 DP가 되어 있습니다.
야,
<laughs> 네.
굉장히 멋진 작품들이 돼 있네요. 좀 독특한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야, 그러면 여기가 이제 KBS 방송국에서 여기가 미술관이 생겼을 때 좀 많은 우리 여기 지역의 아티스트들, 화가들, 작가들이 굉장히 많이 좋아했을 것 같아요.
예. 엄청 좋아했죠. 예. 그 시립미술관이 생겼다는 것 자체가 최근에는 또 그 국립현대박물관이 이제 들어오면서 좀 이게 정말 지역 사람들에게 예, 이게 정말 청주가 정말 많이 발전했구나, 또 그런 뿌듯한 그런 마음이 생기는 것 같아요.
음. 국립현대박물관. 음, 음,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평소에 접하기 어려웠던 서울이나 가야 볼 수 있던 것들을 예, 공식적인, 사실 이런 정도 시설이 없으면 이런 전시를 하고 작가님들이 하기가 어렵겠죠.
음, 음. 맞아요. 네.
그리고 시에서 지원을 하고 하면서 이제 많이 알릴 수도 있고, 그래서 공식적인 채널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되게 소중한 자리가 될 거예요.
어렵죠. 음, 음. 아니, 진짜 우리 시간 동행장님, 우리 회장님 덕분에 한 바퀴 훅 부르면서 둘러봤는데, 약간 제가 아까는 좀 너무 까불었잖아요.
<laughs> 아, <laughs>
한층 약간 예술을 접하니까 성숙해진 느낌입니다. 야, 근데 보니까 또 여기 말고도 다른 또 전시관도 있어요.
네. 네.
오, 한번 저기도 가볼까요?
한번 가보실까요? 네.
이게 구조가 좀 어떠세요?
여기 특히 이쪽은 계단 같기도 하고 약간 관람객들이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으로 보이기도 해요, 회장님.
이쪽 특히. 약간 예. 그렇죠. 예. 제가 미술관 개관할 때 여기서 이게 관객들이 앉아 있고 <laughs> 그래서 공연을 했었습니다.
네. 아,
예.
야, 여기는 좀 어때요? 울림이 좋은가요, 회장님?
너무 좋죠. 이게 층고가 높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 유럽 같은데 그 성당에서 이렇게 노래를 부르면 성당 전체가 이렇게 울리거든요.
아, 네. 음, 음, 네.
대리석이기도 하고 이제 층고가 높다 보니까 찬양이 오래 가죠.
오, 진짜 울리네요, 이거 메아리처럼.
예. 여기서 연주를 하면 아마 구석구석 다 소리가 가는 거죠.
네. 야, 여기는 진짜 예전에는 방송국이었지만 지금은 뭐 연주도 할 수 있는 장소가 되고 또 이렇게 미디어 아트 전시도 하고 정말 좋은 공간이네요.
예. 예. 그렇죠. 미디어아트 한번 들어가 보실래요?
네, 그래요. 저희 한번 또, 아, 요즘 또 미디어 아트가 굉장히 대세거든요.
그렇죠.
와.
이 코로나를 지나면서 이런 종류의 영상 작업 이런 것들이 더욱더 각광을 받는 거죠.
네. 어.
보시죠.
오. 이야. 지금 이 옆에 뭐야, 이거 팥인가요? 뭔가요? 이거 막 뭐가 튀기고 있어요. 팥 아니에요? 이거 홍팥, 홍팥? 잠깐만. 잠깐만.
예.
야. 아니, 진짜 지금은 이제 예전에는 방송국이었던 자리에 이렇게 미술관이 들어옴으로써 와, 우리 많은 작가분들이 너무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정말.
그럼요. 그리고 특히 지역의 신진 작가들은 여기에 한번 전시를 하고 싶은 꿈을 갖고 있을 거 아니에요.
어. 음. 음.
그게 중요한 거예요. 아, 내가 언젠가는 시립미술관에 내 작품 한번 걸어보리라.
음. 어.
그게 얼마나 소중한 그 희망이 있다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봐서는 이런 공간들이 되게 소중한 거죠.
맞아요. 야, 그러면 저희는 또 이렇게 다시 또 하얘졌는데 지금 또, 저기 팥이 또 비둘기가 됐거든요. 한번 구경해볼까요, 회장님?
네.
저희 아트를 좀 감상을 해볼까요?
네. 아직 그 새가 여기까지는 안 왔는데.
네, 새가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올려나 봐요.
<laughs> 네.
야, 2주에 걸쳐서 사직동과 운리단길을 저희가 시간 여행을 했습니다. 제가 문화 플러스 예술 플러스 역사로 정말 꽉 찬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회장님 어떠셨어요?
네, 저도 사실 이번에 그 체육관이나 미술관이나 둘러보면서 생각보다 여기 이 지역이 좀 이렇게 정말 많은 게 역사가 담겨 있고 다시 한번 생각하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야, 저도 우리 시간동행자 덕분에 정말 처음인 곳을 많이 갔고 너무너무 그 과거와 미래를 돌아볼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야, 저희 아쉽지만 또 그럼 이쯤에서 또 인사를 드려야겠죠.
네.
아유, 우리 시청자 여러분 다음 이 시간에도 재밌는 이야기 시간 여행을 갖고 돌아올 테니까요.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그냥 저희 또 외치면서 끝내야죠.
네, 어디 먹고 이런 거 없나요?
Back to the 동네. 그럼 외치고 먹으러 갈까요? 그럼?
외치고 먹으러 갈까요?
오케이. 자, 여러분 우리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laughs>
Back to the 동네.
투더 동네!
어우, 회장님 배고픈데 어디 뭐 먹을 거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 또 바로 가까운 곳에, 예, 그 전들의 전당이 있죠.
네. 아, 또 예술의 전당 우리가 지난주에 갔었는데 이번엔 전들의 전당 가시죠.
이거 말고 전들의 전당으로.
전들의 전당. Che bella cosa.
<laughs> 아, 노래하지 마시고.
네, 알겠습니다.
예. 이게 둘이 먹는 양인가요?
네, 굉장히 되게 소박하게 시켰거든요. 동태전인가 보다.
어때요?
와, 너무 맛있어요. 뜨끈할 때 역시 저는 먹어야.
명절에 집에서 전 안 부치고 여기서 많이 사가세요. 원래 이 자리가 하이델베르크라고 청주에 몇 안 되는 그 경양식집, 뭐 선도 보고 뭐 그런 아주 품격 높은 레스토랑이었죠. 여기 비 오면 난리도 아니에요.
여기 꽉꽉 찰 것 같아요, 전골목이.
예, 비 안 와도 그래도 저녁에 이렇게 전 드시러 오시는데 비 오면 원래 전이죠.
맞아요.
이거 왜 안 드세요?
아, 이거요?
이거 인테리어?
아, 이거는 이제 좀 이따가 막판에 원래 김치전 같은 거는 막판에 입가심으로 한번 이렇게 찢어서 한 번에 우겨 넣으려고 제가 네, 약간 그런 거로 이렇게 둔 거고.
군만두 같은 서비스 음식?
아니, 아까 우리 작가님 거기서 한숨 주무시더니 지금 얼굴이 피셨어요. 피부가 좋아지신 것 같아요. 응? <laughs> 꿀잠 주무시더니.